지금 막 언리미티드에서 마지막 버전에서 최근 산출된 필그림과의 예상 조 통칭 마의 지대.
와, 스노...
근거리 통신도 전파 차단 구역이 완벽하잖아. 통신이 먹통이면 신고도 불가능. 그러니까 내 키는 그렇지 대장.
안 돼. 그건 방주에서 얘기고.
그래, 눈치 좀.
정 원하면 네 새로
아니, 스쿼드명 이그조틱. 전원 아우터림 출신에 하나같이 일 급 범죄 리더인 크로우는 전직 엔터헤븐 리더라는 루머까지 있지. 그런 애들을 지원 병력으로 보내. 이걸 랩처보다 우리 뒤통수를 더 걱정.
어? 너무 우리가 나쁜 놈들인 건 맞는데. 원격 폭탄이 걸 나를 포함한 우리 세 명 모두한테 차- 버튼은 슈엔이 쥐고 그런데 그... 언 그걸 찾아오면 방주를 위해 일한 대가로 폭탄을 풀어주겠다지 뭐야?
맞아 맞아. 그러니까 우리가 잘할게. 저 랩천가 랍스턴가 하는 놈들 싹 다. <laughs> 총을 아무리 쏴 갈겨도 에이씨피유가
아, 징그럽게.
그만해. 그 이상은
아, 그 근데 얘가 내 발톱 네일을 망가뜨렸.
혼돈의 카오스네.
역시 방주에 돌려보냈어야 했다는 생각 안 들어? 범죄자잖아. 테...
테러리스트라는 건 유...
뭐?
구시대엔 약소국의 독립투사를 낮잡아 부르는 데 썼고 최근엔 아웃로 인권운동가를 모아 뭐든 빼앗긴 걸 되찾기 위해 폭력을 선택할 수밖에. 죄다 테러리스트로 싸잡아 부르는 건
뭐래? 그냥 무고한 사람들.
무고하다니.
너희들한테 당한 바...
흠, 일, 이십 대의 어린애와 여자들을 병기로 개조해서 본인들은 두 다리 뻗고 평화롭게 사는 그 방, 이거 듣던 중.
아니스, 귀 기울 네 말대로 살인마의 자기 합리화일.
아니라고는 못하겠네. 어차피 아웃로 테러리스트의 말이니까 전혀 신경 쓸 필요 없고 한번 생각하기 시작하니까. 그런데 제일 짜증나는 게 크로우 말에 틀린 데가 없. 사실 우리가 지상에서 이... 누군가는 방주에서 학교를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 다 하면 나도 그들 중 하나일 때가 있었는. 어? 무슨 소... 지휘관님한테 시간을 되감을 능력이라도. 아, 잠깐 잠깐! 지휘관님! 그 이상 엉뚱한 생각은 하지 말자. 중앙정부에서 니케 인권 운동가를 어떤 눈으로.
잘 알면서 왜 그래? 적어도 방주에선 니케에게 인권이, 그러니까 크로우가 말했던 것처럼 폭력 말. 그런데 난 우리 때문에 지휘관님이 위험해지는 것 무엇보다 이것도 나름대로의 업보인 것 같아. 나한테도 인간으로서 그때는 또 다른 니케가 나 대신 지상에 더 당시에 난 그 애들한테 전혀 벌받는 걸 거야. 아마 일났네. 길 사이사이에 빙판이 얼어붙어 있어.
그게 왜? <laughs> 그냥 이렇게 걸어서 건너면 돼. 어라? 어, <laughs>
하, 그렇게 잘 들어. 니케 몸은 기계 비중이 높아서 빙판을 밟으면 백 퍼센트 얼음 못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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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왜 이, 이제? 오, 저렇게 빨리 이를 부딪히는 니케는 처음 봐요. 어, 이, 이, <laughs> 지, 아무도 나한테
자칼, 감동받을 그런 건 병주고 약주기밖에 안 되니까. 유사시엔 널 총알받이 안전할 땐 널 위하는 척. 가짜는 안 당해봤나? 다른 인간들한.
방주에서 뺨 맞고 지상에서 화풀이하긴.
그러게. 잘해줘도 불만. 그럴 바엔 그냥 못해주는. 어차피 매사가 다 불만일 테니까.
너희야말로 매사에 다 안일해서 저 신입 지휘관이 조금 친절하게 대해줬다고 해서 동료라도 뭐 다 같이 개고생한다는 점에선 동... 하지만 방주엔 누군 말하는 고철 덩어리로 전락, 누구는 그 고철이 세운 공로로 떵떵거리는 영웅이 될 텐. 그런 게 너희가 말하는 동료라면 방주
스승님, 제 키토로
어, 너 그 앞에 빙... 장난이야?
복수할 거예요. 좀 전에 스승님한테 막말한 것까지 가...
기대할게.
정강이 치기! 아우! 총으로 막다니 비겁한...
원래 악당은 비겁한 게...
두고 봐요. 히어로는 포기하지 않는 게 미덕이고.
어디 라플라스가 날아다니나.
잠깐. 발 아래에서 진동이 느...
빙판 밑에서 뭔가 움...
하이 클래스 에너지 반응.
내 말이 정말.
음, 칭찬 고마워.
농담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. Encounter!
끝난 건... 어? 그...
지휘관!
하, 이 짓도 못해먹겠네. 아니, 안 괜찮. 어디서 굴러먹는 콜렉터가 너보단 빈포를 더 잘 피하겠어. 도대체 니케들 등 뒤에 숨어서 보호받는 것 외에. 틀렸어. 내가 생각하기에 네가 지휘관 중앙정부의 개로서 니케가 인류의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진 않는지 감... 그러니 감시견이면 주제넘게 우릴 위하는 척.
아니, 쟨 꼭 말을 해도 저런.
아니스, 우리는 일단 숨어있는 따지는 건 그 다음으로 미뤄도 늦.
하지만 저 자식 하극상이.
어, 그거 듣던.
하, 라저.